지금 북한의 김영철이 돌아갔습니다. 항간에는 북한의 김영철이 돌아가서 김정은이 곧 중대 발표를 하고 미국과 한국 등을 상대로 전쟁을 불사하겠다 이야기를 하고 문정권이 그런 공포감을 가지고 한마디로 국민들을 자극시켜서 다시 평화를 가지고 수습하는 방식, 반전평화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저는 그런 방식으로 돌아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진정으로 겁을 좀 먹은 것도 사실입니다. 북한이라는 나라가요, 대단한 것처럼 비춰지지만은 솔직히 지금 그 북한이라는 체제가 굉장히 허술한 경제적 기반과 또 이 나라의 시스템 자체가 매우 소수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정근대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거 아레비나 애비 때보다도 김정은은 훨씬 취약해져 있는 상황도 분명합니다. 제가 할아버지 애비라고 이야기하는 거는요, 진짜 김일성이 김정일이라고 이름을 불러주기도 역겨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의조적으로 김정은에게 위원장이라는 말을 붙이고 김정일 위원장이라고 꼬박꼬박 했던 방송에서의 태도들이 워낙 역겨워서 제가 그렇게 하는 부분입니다. 자, 김영철이 돌아갔습니다. 방남기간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김정은에게 보고를 하겠죠. 말은 남북관계와 북미관계가 다 전향적으로 발전해야 되고 대화 용의가 있다 했지만은 2박 3일간의 미국과는 그림자도 못 봤을 가능성이 높고, 설사 그림자를 봤다 하더라도 그거는 서로 만났다고 할 수도 없는 차원에서의 입장 확인 정도였기 때문에 회동이라고 말할 수도 없을 겁니다. 다만 문재인 대통령과 비공개 회동을 했고 발표한 것은 대화 용의가 있다가 전부지만 물밑으로 서로 수많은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보입니다. 또 올림픽이 끝나고 26일 날에는 엄청난 이야기들을 한국의 국정원장부터 시작을 해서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 통일부 이런 기관들과 이야기를 했을 걸로 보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과 이 논의를 통해서요, 지금 미국과 관계가 매우 곤혹스러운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보따리를 하나쯤은 더 풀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과연 북한이 이것을 풀 수 있는가가 이제 향후의 관건인데요. 현재와 같은 북한의 입장이라면 미북 대화는 불가능하고 한미 군사훈련 중단도 불가능하고 남북 정상회담도 불가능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한마디로 입장이 상하지 않은 범위에서 얼마간 더 풀어줄까 하는 게 고민인데요. 입장이 상하는가 안 상하는가는 비핵화라는 말을 거론하는가 안 하는가에 달려있다고 미국이 거듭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측은 이야기하러 올라오면 의제 1번에 비핵화를 들고 와라. 너네들이 핵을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이면 만날 필요도 없다고 사상 유례 없이 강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북한이 비핵화라는 말을 입에 올리는 순간에 그동안에 김정은 집권하고 지금 5, 6년간의 노력이 전부 물거품 된다고 생각을 할 거니 김정은이 그렇게 하기는 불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김정은이 김영철을 보낸 것은 김영철이야말로 김정은이 가장 믿는 대남 공작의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가가지고 한번 휘저어봐라. 김여정이나 뭐 김영남이가 그런 까미 되겠냐. 또 더 나아가서 남한 정부 측하고 대화를 하려면 김영철이 정도가 가야 문재인이나 기타 등등과 대화가 되지 않겠냐 해서 왔겠죠. 자, 김영철은 김정은에게 지금 방남 결과를 보고를 할 겁니다. 김여정, 김영남이가 왔다 갔을 때는 굉장히 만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을 건데 김영철이는 가서 이거 만만치가 않구나라고 보고를 해야 될 상황입니다. 26일 날 외부 일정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체 나서지 않았던 부분은 김영철이 방에 틀어박혀서 김정은과 직접 교신을 한다고 혈안이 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왜? 사람이 여유가 있으면 돌아다니면서 과시를 하는데요. 초조해지면 잘못하면 내가 지금 이런 결과를 보고하다가 올라가면 총 맞아 죽을 수도 있다고 겁이 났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남북 간의 지금까지의 행태를 보면 수많은 대화들을 하고 그 중에 일부를 국민 앞에 공개했다. 문재인 김영철 간의 대화도 2시간이 넘어서야 짤막하게 한반도 문제의 본질적인 해법이 필요하다 하고 김영철이 미북 대화 용의 있다 그 말만 나왔는데 다음날 또 청와대 관계자라고 익명으로 비핵화를 무슨 단계적으로 2단계로 해야 된다. 또 그 다음에는 비핵화를 A부터 Z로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만은 대체로 처음에 한 말이 사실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권은 아직도 김영철과 무슨 대화를 했는지를 전혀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북한도 미국과 대화할 용의가 있다라는 거, 이 말만이 국민들이 김영철이 와서 들은 전부입니다. 야당에서도 국회에서 운영위 정보위를 열고 임종석이 서훈이 나와라 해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무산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임종석이 위안부 이용수 할머니인가 하는 사람을 같이 평창에 폐막식에 갔다는데요. 그때 찍은 사진들입니다. 뒤에 보면 평창도 있고 그런데요. 저기에 그냥 갔겠습니까? 아마 이 문재인 김영철 회담에도 배석했을 거라고 봅니다. 최근에 보면요, 비서실장이 거의 남북관계의 모든 부분을 지휘를 하는 양상이고 심지어 인비어천가라는 말까지도 국회에서 나왔습니다. 어제 국회에서는 임종석이 나와라고 오후 4시까지 운영위에 출석하라 했는데 민주당이 고성고함을 지르고 진행을 방해해서 파탄으로 갔습니다. 국회 운영위가요. 자, 이 임종석이 나와라고 하고 한 데 대해서 민주당이 임종석의 호위무사를 자처하고 심지어 홍위병을 자처하며 청와대 임종석 앞에서 간신배 노릇이나 하고 있을 거냐, 시정잡배도 이런 저급한 짓을 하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민주당의 박홍근 수석 부대표를 비롯한 민주당 의원들은 인비어천가를 부르며 생떼를 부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임종석이 그야말로 과거는 전대협 의장으로서 황제처럼 이렇게 지위를 누렸다면 이제 청와대에 앉아서 사실상 2인자로서 대북관계를 전부 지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최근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문정인이 핵동결, 그 다음에 비핵화라는 2단계 비핵화론이 폐막식에 참여한 김영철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음으로써, 그리고 미국도 그걸 거부함으로써 상당히 힘이 좀 빠졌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마당에 임종석은 여전히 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요, 국민들이 문재인 그리고 김영철 간에 무슨 대화가 있는지 있었는지 이걸 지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정부가 이야기하고 있는 핵동결, 핵폐기 진행, 완전폐기 3단계 해법이라 이런 뭐 또 내지는 중간에 하나를 빼고 2단계 해법이라는 거는 결국은 북한의 핵을 인정해 주자는 쪽으로 가게 되는 그런 술수에 불과하다고 많은 국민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결이란 말은 결국은 인정이란 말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 지금 문 대통령이 김영철에게 앞으로 남북관계를 정상회담까지 어떻게 풀어가고 이 북한의 비핵화란 문제를 미국하고의 관계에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풀어라 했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 정권이 미국이나 일본, 유엔 같은 국제사회의 조율된 입장을 김영철이나 북한에게 강조를 했는지 아니면 아예 북한 쪽의 입장을 가지고 미국이나 일본 같은 우방을 속이고 유엔을 속이려고 했는지 분명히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례적으로 짤막한 발표문과 더불어서 이례적으로 김영철의 행적을 철저히 숨기고 정부 고위 관계자들만 워커힐호텔 17층에 드나들면서 만났습니다. 워커힐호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망정이죠. 이미 국회에서 워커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최태원 SK 회장과 문재인 정권의 협력관계를 지적하며 최태원의 앞으로 행보를 지켜보겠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김영철이 방한 과정에서 워커힐 호텔에 묵었는데 이게 SK 계열사고 김영철뿐만 아니라 김여정, 김영남, 현송월이까지 전부 거기서 잤지요. 북한 예술단도 거기서 잤지요. 그런데 또 UAE 논란이 벌어졌을 때 임종석과 이 최태원이 임종석과 만났다. 독대를 했다. 그 전에. 그리고 최태원이 SK가 이번 정권의 출범 과정에서도 긴밀하게 연결됐다라는 의혹 등을 지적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 김성태 원내대표는 최태원을 겨냥해서 이 정권으로부터 앞으로 어떤 특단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기에 사실상 호텔 영업을 김영철 때문에 거의 포기하면서 발 걷어붙이고 나섰나라고 물었습니다. 이 호텔의 검문 검색에 검색대에 사실 누가 이걸 드나들라고 하겠습니까? 돈 내고. 그 왜 이 짓을 하느냐는 거죠. 계속 한두 번도 아니고요. 정상적인 호텔 경영자라면, 기업이라면 야당도 의식하고 영업도 의식해서 이번에는 다른 호텔에 한번 하시라고 정부가 요구를 해도 우리가 한번 했으니까 돌아가면서 하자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는요, 자기가 총대를 메고 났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임종석과 SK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좀 뭔 일이 있는지가 규명되어야 될 시점입니다. 요즘 최태원 회장이 문재인 정권의 일이라면 사족을 쓰지 못하고 협조하고 있다고 한다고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가 말했습니다. 지난번에 임종석의 UAE 건도 최태원 회장의 긴밀한 관계를 우리는 많이 지켜보고 있다. 워커힐 호텔에 체류해도 제대로 된 숙박비를 지불할 형편도 되지 않는 사람에게 과도한 국빈급의 대접에 비용을 지불했고, 그 비용은 현재 소관 상임위 소속 한국당 위원들이 자료 제출을 요구해도 해당 부처는 자료를 제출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2박 3일 동안 말 한마디도 없이 묵비권만 행사하다 돌아간 김영철을 불러들인 이유가 뭐냐? 김영철이 묵묵부답으로 호텔 방에만 방콕하고 있을 때도 문재인 정권은 이들 뒷공문이나 쫓아다니면서 시중을 든 이유가 뭐냐? 자, 한국당이 어제 제 워커힐 최태원 이야기를 좀 봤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 말은 잘 한 걸로 보입니다. 끈끈이 짚어줘야 이런 장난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한국당이 홍 대표가 저는 보지를 못했는데 지방자치제 선거와 관련해서 개헌과 관련하는 지방분권 개헌에 관련하는 당직자들, 당적을 가진 사람들에게 호통을 쳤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번에 깜깜이로 끝난 이유가 저는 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그런 입장 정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이방카에게 기대를 했는데 이방카가 와서 곧 엄청난 제재가 발표된다. 미국의 입장은 비핵화 없으면 아예 북한하고는 근처도 안 간다고 초장부터 판을 깨어버렸고, 곧바로 트럼프 발표가 나오고, 또 트럼프가 이것도 안 되면 2단계로 가는데 그거는 군사적인 행동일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올바른 조건에서만 북한과 만날 수 있다고 거듭 못을 박아버린 상황에서 김영철은 거의 한국이 생각하는 전략이 맞지 않지 않느냐라고 한국에다가 화풀이를 하고 질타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불쾌감을 표시하기 위해서 말을 하지 않고 방에 콕 들어박힌 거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김영철이 25일 날 내려왔는데 이방카는 23일 날 와서 청와대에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북측은 이미 자신들의 라인으로, 한 라인으로 이방카가 무슨 말을 했는가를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 김영철이야말로 내려가봤자 이거는 헛수고다라고 생각했으니 들어올 때부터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굳은 얼굴로 들어와서 심지어 폐막식에서도 옆에 앉은 유엔동이라고 중국 부총리한테도 여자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그리고 그 전에 문 대통령을 만났는데도 김영철이 한 말의 속에는 미국과 대화 용의가 있다라는 말을 한국의 간청 때문에 해주는 척 했을 거고, 김영철은 아마 문재인 대통령 측에 매우 큰 불만을 토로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가 이렇게만 하면 붙인다며 비핵화를 말 안 해도 동결만 이야기하고 실험만 발사만 안 해도 붙인다며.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렇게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뭐냐? 쟤들 우리가 비핵화 말 안 하면 안 된다고 하지 않냐? 그래서 이제 중간에서 이렇게 완전히 곤혹스럽게 끼어서 이걸 갖다가 이 정권에 관철시킨 문정인이는 지금 박살이 나버렸을 거예요. 자, 임종석도 큰 소리 쳤을 건데 임종석은 아마 문정인이의 이론을 갖다가 대표했다고는 이야기는 하겠죠. 이렇게 되다 보니 김영철은 이번에 매우 화가 나고 일을 제대로 못하는 이 남측의 인물들에게 그냥 질타만 했고, 거기에 허겁지겁 급해진 남측의 인물들이 김영철이 일정 다 필요 없어, 나는 그냥 호텔 방에 있겠다 하니 김영철을 달래고자 호텔 방으로 줄줄이 가서 머리를 조아리는 사진도 나왔지만은 그런 모습을 연출한 게 아닌가라는 겁니다. 이게 정상적이라면요, 절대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김영철이 그 다음날 26일 날은 나와가지고 오찬, 만찬 등을 누구하고 하고 또 메시지가 어떻게 전달되고 있었지요. 김영철이 저렇게 아무 말도 안 하고 올라가 버릴 거라고 김영철이 왔겠습니까? 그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정부가 공개를 못하는 거는 공개하면 김영철이한테 우리가 이렇게 야단 맞고 깨졌다라고 될까봐 지금 공개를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공개할 수 있겠어요? 공개하면 국민들이 이게 정부냐, 어느 나라 정부냐라고 될 건데요. 그러니까 문정권 잔뜩 한 건 하려다가 지난번에는 북한이 틀어서 깨졌고 이번에는 미국이 세게 나와서 깨져버리면서 양쪽에 한 번씩 주어 터져버린 겁니다. 오른밤 왼밤을 다 맞아서 지금 얼얼해서 어제 이제 김영철이가 가버리고 난 이후에 문 대통령이 아이고 내 머리가 아파서 하루 좀 쉬어야 되겠다. 이래서 쉬었다. 그래서 공개할 수 없는 걸 보고 언론 사설들이 정부가 깜깜이로 끝났다. 김영철과 뭔 말을 했는지 이야기해봐라. 국민도 최소한 알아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야말로 절대 알 수 없죠. 임종석이 노라면 국회 안 나가죠. 나가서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문 대통령은요, 이번에 이 정상회담이든 대북 드라이브가 실패로 끝나면 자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내보낼 준비를 안 하면 그 화살이 당신에게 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